팔 십사. 이 사자의 시체에 꿀을 싣고 다음 여행을 가도록 하여 팔, 구 절. 다음에 부모님과 함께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 내려왔을 때 그는 호기심을 가지고 옆으로 돌릴만 했다. 그가 사자를 죽인 포도원으로 들어가니 아마도 그곳을 보고 그 큰 구원의 자비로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고 거기에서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 엄숙하게 감사하게 하려는 것이었으리라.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전에 베푸신 은혜를 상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사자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새나 맹수들이 그 고기를 먹었을 것이며 그 뼈대에서 꿀벌떼가 자서 벌집을 만들고 게으르지 않고 거기에 좋은 꿀을 쌓아 두었을 것입니다. 가나안의 주요 상품 중 하나였습니다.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할 만큼 풍부했습니다. 삼손, 벌통에 대한 어떤 사람보다 더 나은 직함을 가지고 손으로 꿀을 움켜잡습니다. 이것은 꿀벌과의 만남을 가정합니다. 그러나 사자의 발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사자의 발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사자에 대한 승리로 그는 블레셋 거인들의 힘과 맹렬함에도 불구하고 기회가 있으면 대담하게 대담하게 되었고 벌을 물리침으로써 블레셋 사람들의 무리를 두려워하지 말 것을 배웠다. 그들이 벌처럼 그를 둘렀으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는 그들을 멸하시리로다. 시 백십팔, 십이. 그가 여기서 발견한 꿀에 대하여 그는 양심을 위하여 묻지 않고 스스로 먹었다. 부정한 짐승의 죽은 뼈에는 사람의 뼈와 같은 의식적인 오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신약의 나사렛인 세례 요한은 들꿀을 먹고 살았습니다. 그는 부모에게 주었다. 그리고 그들은 먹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다 먹지 않았다. 꿀을 찾았습니까? 배부르게 먹고 더 이상 먹지 말라. 잠언 이십오, 십육. 그는 그의 부모가 그와 공유하게 했습니다. 자녀는 근면의 열매로 부모에게 감사하고 집에서도 경건해야 합니다. 팀전 일, 일, 오, 사. 하나님의 은혜로 종교에서 감미로움을 발견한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의 경험을 그들의 친구와 친척들에게 전하고 그들과 함께 나누도록 초대하십시오. 그는 그것을 어디서 얻었는지 부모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남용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홀 주교는 여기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선물을 병든 그릇에서 발견하기 때문에 사용을 거부하는 삼손보다 덜 현명하고 더 세심한 사람들을 관찰합니다.
굴은 죽은 사자 속에 있어도 여전히 깨끗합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사단과 우는 사자를 이기시고 성도들은 주검에서 굴을 찾으며 삼손은 칠 일 동안 계속되는 그의 혼인 대축일을 그 나라의 관습에 따랐다. 십 절. 그는 나사렛 사람이었지만 이런 성질에서 단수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그러나 그러한 경우에 청남들이 하던 대로 하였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의 천진난만한 관습에 어긋나는 것은 종교의 일부가 아닙니다. 아니, 신앙을 공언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정당한 기회를 주어 그들을 탐욕스럽고 은밀하고 멍청하다고 부르는 것은 종교에 대한 모독입니다. 좋은 사람은 가장 좋은 의미에서 좋은 동반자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의 아내의 친척은 그 자리에서 그에게 익숙한 존경심을 표했고 엄숙한 동안 그와 함께 지내고 그의 신랑 들러리로 그를 모시려고 서른 명의 젊은이를 데려왔습니다. 십일 절. 그들이 그를 보았을 때 그는 멋진 사람이었고 그가 얼마나 독창적이고 우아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는지 그들은 그를 존경하기 위해 그리고 그가 그들 사이에 있는 동안 그의 대화를 통해 향상시키기 위해 그에게 이것을 가져왔습니다. 또는 오히려 그들이 그를 보았을 때 그가 얼마나 강건한 사람인지 겉보기에는 그의 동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를 감시하는 경비원이나 그를 관찰하기 위한 첩보원으로 데려온 것입니다. 그들은 그에게 질투심이 많았지만 그가 근면하게 숨기고 있었던 사자에 대한 그의 승리를 알았더라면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호의에는 종종 장난이나 다른 계획이 들어 있습니다. 삼손은 무리를 즐겁게 하기 위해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내고 그들이 칠 일 동안에 그것을 알아낼 수 없을 것이라고 그들에게 내기를 던짐. 십이 십사 절. 친구가 함께 있을 때 패트릭 주교가 표현한 것처럼 순진하게 즐거우며 지루한 먹고 마시는 데 시간을 보내지 않거나 또는 다른 의미에서 음악으로, 춤, 쇼. 그러나 그들의 학습과 독창성을 시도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 질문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이성으로 자신을 평가하는 사람, 현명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과 매우 다른 것은 이 타락한 시대의 악명 높고 잔인한 오락보다 더 나쁜데, 이 오락은 이성이 익사하고 지혜가 가라앉을 때까지 유리와 건강 외에는 아무것도 보내지 않습니다. 삼손의 수수께끼는 그의 발명품이었고 그것을 가능케 한 것은 자신의 성취였기 때문이다. 먹는 자에게서 고기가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맛이 나왔느니라. 맹수는 사람을 위해 고기를 내지 않지만 음식은 포식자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살아있을 때 강한 생물은 일반적으로 강한 냄새를 풍기고 죽으면 모든 면에서 공격적입니다.
말처럼, 그러나 강한 것에서 또는 쓴 것에서, 그래서 시리아인과 아랍인이 읽는 것처럼 달콤함이 왔습니다. 먹는 사람이 가장 강하고 어떤 고기가 가장 단지를 생각할 만큼만 지능이 있었다면 수수께끼를 알아냈을 것이며 사자도 굴도 그들의 나라에서 그렇게 낯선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생각은 다음과 같았을 것입니다. 방법 중, 그리고 그 수수께끼를 풀면 그 수수께끼의 기초가 된 재미있는 이야기를 그들에게 말할 기회가 주어졌을 것입니다. 이 수수께끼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의 많은 방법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압도적인 섭리로 그의 교회와 백성에게 악에서 선을 가져오실 때, 그들의 파멸을 위협했던 것이 그들에게 유리하게 바뀌었을 때, 그들의 원수가 그들을 섬기게 되었고 사람들의 진노가 그들에게로 돌이킬 때 하나님의 찬양은 먹는 자에게서 고기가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맛이 나옵니다. 그의 무리 그들보다 그에게 더 많으니 이는 그가 삼십 작에 대하여 하나임이러라. 그것은 신의 섭리나 주사위나 카드의 가능성에 거는 내기가 아니라 그들의 독창성에 달려 있었고 재치에 대한 명예로운 보상과 어리석음에 대한 불명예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교회와 백성에게 악에서 선을 가져오며 그들의 파멸을 위협했던 것이 그들에게 유리하게 변할 때, 그들의 원수가 그들에게 봉사하게 될 때, 그리고 사람들의 분노가 하나님의 찬양으로 바뀔 때, 그때의 양식이 교회와 백성에게 나옵니다. 먹는 사람과 단맛이 강하다. 그의 무리 그들보다 그에게 더 많으니 이는 그가 삼십 작에 대하여 하나임이러라. 그것은 신의 섭리나 주사위나 카드의 가능성에 거는 내기가 아니라 그들의 독창성에 달려 있었고 재치에 대한 명예로운 보상과 어리석음에 대한 불명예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교회와 백성에게 악에서 선을 가져오며 그들의 파멸을 위협했던 것이 그들에게 유리하게 변할 때, 그들의 원수가 그들에게 봉사하게 될 때, 그리고 사람들의 분노가 하나님의 찬양으로 바뀔 때, 그때의 양식이 교회와 백성에게 나옵니다. 먹는 사람과 단맛이 강하다. 그의 무리 그들보다 그에게 더 많으니 이는 그가 삼십 작에 대하여 하나임이러라. 그것은 신의 섭리나 주사위나 카드의 가능성에 거는 내기가 아니라 그들의 독창성에 달려 있었고 재치에 대한 명예로운 보상과 어리석음에 대한 불명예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무리 그들보다 그에게 더 귀중하였으니 이는 그가 삼십 작에 대하여 하나였더라. 그것은 신의 섭리나 주사위나 카드의 가능성에 거는 내기가 아니라 그들의 독창성에 달려 있었고 재치에 대한 명예로운 보상과 어리석음에 대한 불명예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무리 그들보다 그에게 더 귀중하였으니 이는 그가 삼십 작에 대하여 하나였더라. 그것은 신의 섭리나 주사위나 카드의 가능성에 거는 내기가 아니라 그들의 독창성에 달려 있었고 재치에 대한 명예로운 보상과 어리석음에 대한 불명예에 불과했습니다.